안녕하십니까. 보험저널 최덕상입니다. 신한생명, 신한라이프죠. 지에이 채널 판을 흔들겠다고 합니다. 내년에 생·손보 Top 프로젝트 본격 시동을 걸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신한라이프 대표자 이영종, 지에이 채널 생명보험 손해보험 업계 top을 목표로 한 프로젝트를 본격적으로 시작한다고 합니다. 전체, 어, 보험사 전 채널 일 위가 아니고, 어, 지에이 채널에서 생명보험, 손해보험, 지에이 채널 전체에서 top을 목표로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어, 작년해부터 영업 비즈니스 이노베이션을 속도 있게 추진해 왔죠. 그리고 약간 재산보험이나 단기납 씨이오 정기보험에서도 굉장히 엣지 있게 상품 경쟁력을 높여왔고, 또 재산보험을 가장 공격적으로 음, 하면서 재산보험이 가장 진척도가 높았던 그런 어, 생명보험사입니다. 자, 이번 이 프로젝트는 지에이 채널에서 시장 지배력을 확대하고 최종적으로 생·손보업계 선두를 달성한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생보사 또는 손보사 어떤 특정 회사가 생·손보 지에이 채널 전체에서 몇 위를 하겠다는 목표를 세운 게 아마 이게 처음인가 생각됩니다. 어, 왜냐하면 생명보험, 손해보험 상품 경계선이 굉장히 뚜렷하고 영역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둘이 비교하거나 아니면 경쟁의 상대가 안 된다고 생각을 했을 것으로 보이는데, 신한라이프가 이렇게 나간 배경에는 이제 신한라이프가 재산보험에서 어, 굉장히 많은 업적 신장을 목표로 하고 있고, 재산보험에서 신장을 한다면 이제 손보사와 경쟁을 해야 되는 거고, 손보사 시장을 잠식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손보 상품을 많이 팔면, 재산보험을 많이 팔면 재산보험은 생·손보 구분 없이 판매하니까 이제는 서로 경쟁 비교 대상이 생·손보를 구분할 필요가 없다, 예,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 경쟁 대상이 손보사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마 이런 목표를 세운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런 목표 자체가 이제 경계선이 없어진다는 증거죠. 자, 생보사 지에이 채널의 선두권 상품 라인업은 이제 가장 많은 게 단기납 종신보험이고 경영인 정기보험이죠. 보통 이게 삼십오 퍼센트, 재산보험이 한 이십일, 평균적인 이야기 하는 겁니다. 생보사 지에이 채널. 저축보험이 십이 퍼센트 정도 되는데, 신한은 아, 단기납 종신이 이십삼, 경영인 정기가 이십구 퍼센트, 재산보험이 삼십사에서 재산보험 비중이 상당히 이렇게 높습니다. 아, 이게 선두권 경쟁사 대비 한 십삼 퍼센트 정도가 높다고 합니다. 이게 되게, 어, 엠에스를 높이기가 쉽지 않은 건데 신한생라이프가 단기간 내에 많이 높이고 있어요.
자, 지에이채널 공략해서, 어, 저해지 단기납 종신, 경영인 정기보험 판매를 일정 수준으로, 이거는 이제 유지를, 이게 유지를 안 하면 이제, 어, 전체적인 볼륨을 가지 않기 때문에 얘도 떨어뜨리지 않으면서 강, 건강 간병보험 시장 통해서 시장 지배를 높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자, 그래서 높은 이제 이 시장이 이제 수요가 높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망 원인 중에 의료기술 발전으로, 어, 소비자 수요가 높은 제삼보험 상품 라인을 박차를 가하고 기존의 주력 시장도 안 놓치고, 어, 안 놓치되 약간은 이제 집중도는 이제 제삼보험 좀 더 올라가겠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자, 제삼보험은 뭐냐면, 음, 간병비, 수술비 등을 보장하는 보험이고 생명 손해보험의 성격을 모두 지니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인기 담보는 간편건강, 통합, 치매 간병, 암보험, 음, 이게 인기 담보예요. 현재 지에이채널 월초는, 어, 한 사십이억 정도 되고 목표가 팔십억인 거죠. 앞으로 사십억을 더 하겠다는 전략인 것 같고, 생보사의 일 위 월초, 지에이 월초 회사는 육십칠억 정도, 손보사 일 위는 칠십사억이에요. 그러니까 육십칠억, 칠십사억, 그래서 한 팔십억은 해야지 생·손보 다 통합해서 일 등을 할 수 있다. 그래서 이런 목표를 세운 걸로 보여집니다. 자, 시동을 재단보험 중심 Top 프로젝트는 단계적 접근이 예상된다. 금방 두 배 갈 수는 없겠죠. 어, 지에이채널 실적 삼십사 년은 자회사 지에이 신금풀이 또 성장이 많이 돼야겠죠. 신한 지에이채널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십육을 했고, 생, 이게 한 사 위 정도, 생보 사 위 정도, 어, 수준이고, 현재, 어, 사십억 차이가 나요. 그리고 요거는 육십칠억, 칠십사억 이만큼 넘어야지. 그래서 팔십억이 필요하다는 거죠. 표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자, 이렇게 하려면 일단, 어, 상품이 이제 경쟁력 있게, 어, 지금도 굉장히 경쟁이 있지만, 음, 두 배를 더 하려면 뭔가 신상품뿐만 아니라 더, 어, 상품에서 경쟁적 요소를 더 높여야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설계 매니저도 더 도입을 해야 될 것 같고, 지금도 한 설계 매니저가 이백삼십 명 정도면, 어, 다른 생보사에서는 많이 늘어 큰 편이지만 손보사들은 거의 팔백 명, 구백 명에 육박한 회사들이 많기 때문에 아직도 이제 인력을 더 확대해야 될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음, 자, 상품으로 보면 이제 통합건강, 이게 제삼보험이 이제 주로 비중이 많은 게 통합건강원을 개발해 판매하고 있고, 진단비, 입원비, 수술비 등 개인의 보장 리더 육십 가지, 백 가지 특약을 선택할 수 있다. 거의 이제 손보사랑 경계선이 없는 그런 종류 상품이죠. 그 다음에 시월 달에 이달이죠. 장기 요양 치매를 세분화해 재가 시설 급여를 두 배로 높인 신한 치매 간병보험 원덕회에서 많이 팔고 있고, 신한라이프는 손보사 유사한 상품 수수료 시책비 역시 수수료 시책비에서 이제, 어, 지에이를 이제 푸시, 푸시 마케팅 해야 되니까 이런 제도를 일찍이 공격적으로 운영을 해왔죠. 그 다음에 손보사와 제삼보험 실적 차이가 많이 있는 원인 생보사들이 선신사 시스템 구축, 제삼보험 판매 지원 인력 설계서 이거를 설계 매니저를 지속적으로 늘리는 일을 계속 해오고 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이 태세도, 음, 급격한 신상세지만 이제 신한이 이렇게 한다면 다른 생보사도 뭐 대응을 하겠죠. 그냥 가만히 앉아서 엠에스를 뺏기진 않을 거라 보여져요. 그래서 어, 제삼보험 분야에서 격돌이 좀 예상되고, 이게 이제 제삼보험을 같이 파는 이제 손보사들과 관계 속에서도 이제 생·손보 업권을 떠나서, 어, 경쟁이 좀 더 격화될 것이라고 추측이 되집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